안녕하세요. 초록식물이 좋아 여러 초록이를 곁에 두고 한 지 십 년 차인 초록맘입니다. 오늘은 꽃대 관리법 이 탄과 함께 씨앗 채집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씨앗을 어떻게 해서 심는지, 그리고 발아 영상 준비해 볼게요. 아마 처음 씨앗을 발아하신 분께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이 되어 아이들이 초록초록하지요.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 아이, 이제 막 새순이 올라온 아이, 성장 속도가 다 제각기예요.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꽃대 올라왔을 때 관리법이에요. 저번에 일 탄 보신 분 계신가요? 네. 일 탄 못 보셨으면 제가 영상 끝에 클릭할 수 있게끔 준비해 드릴게요. 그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오늘은 그때 미처 다루지 못했던 후 이야기예요. 그리고 꽃대가 처음 생겼을 때 관리법이 일 탄이고, 이제 이거 가면서 어떻게 이거를 채집하는지가 지금 오늘 다룰 주제예요. 이렇게 꽃대가 생기면 물, 그리고 햇빛, 또 통풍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햇빛이 부족하면 꽃대가 올라와도 정상적으로 성장을 하지 못하고 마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물이 부족하면 수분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꽃대가 또 말라가요. 통풍은 바람이 전체적으로 다 통할 수 있게끔 공기순환이 원활하게 되어야 하고요. 잎이 많으면 통풍이 되게끔 잎 사이사이를 조금 잘라줘서 통풍을 좀 원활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꽃대가 초록초록하게 물고 있을 때 잘 관리해주다 보면 약 한 달 반에서 두 달 사이에 꽃대가 연한 갈색에서 진한 갈색으로 변하기 시작해요. 꽃대가 진한 갈색으로 변하면 씨앗이 잘 영글었다고 생각하면 되시고요. 이때 해줄 것이 있는데 바로 꽃대 끝에 테이프를 붙여 씨앗이 날아갈 수 있는 것을 예방하는 거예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깃털에 연결되어 있는 저 아이가 씨앗이에요. 되게 귀엽지 않아요? 베란다나 실내에서는 그냥 두셔도 되지만 혹시 씨앗이 익으면서 바람으로 씨앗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붙여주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꽃대 끝에 일 센티미터를 테이프로 붙여주면 발목을 잡아 못 날아가게 꽉 붙잡고 더 익기를 기다려주면 돼요. 이거는 지금 씨 벌어지기 시작할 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 전에 진한 갈색으로 변했을 때 있잖아요. 그때 미리 하셔도 좋아요. 테이프를 붙이고 며칠 더 기다리면 하나 둘씩 씨앗이 펼쳐지면서 날아갈 준비를 하는데요. 테이프가 여기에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나 둘씩 깃털이 펼쳐지고 씨앗이 익어가네요. 꽃대가 처음 올라와서 이렇게 씨앗이 영구는 데까지 보통 두 달이 걸리기 때문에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이에요. 중간중간에 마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씨앗이 날아가 분실할 수도 있어요. 두 달 동안 잘 관리하셔서 씨앗을 꼭 획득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도 조금 더 신경 써줘서 그 보답을 꼭 받아보세요. 이제 씨앗이 보이기 시작해요. 지금 한 꽃대에 보면 한 네다섯 개 정도 익어가는 것 같아요. 그건 이제 geranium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다섯 개 정도? 근데 여기서 또 헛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거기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한 네 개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꽃대에 좀 튼튼한 그리고 볼록볼록한, 이렇게 채집하다 보면 또 마른 씨앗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는 발화가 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 얘기를 하자면 씨앗을 채집할 거예요. 꽃대를 잘라 씨앗을 분리해 줄 건데요. 깃털을 쭉 잡아당기면 씨앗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따로 씨앗만 분리해 주시면 돼요.
잘 익었는지 눈으로 한 번 더 확인하고 꽃대를 두 번째 거 잘라 볼게요. 싹 뚝뚝뚝 잘랐어요. 아, 제가 진짜 이 순간을 너무 기다렸던 것 같아요. 씨앗 채집이 너무 재밌거든요. 제라늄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게 이제 내 능력으로 개체수를 늘리는 거잖아요. 거기서 오는 또 희열감이 아, 너무 좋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씨앗 채집은 끝이 났고요. 이제 이 씨앗을 그대로 심는 게 아니고요. 이 씨앗 안에 껍질을 까줘야 돼요. 그래야 발아가 쉽게 잘 되거든요. 씨앗이 이렇게 작아요. 보이시죠? 이 작은 씨앗에 더 자, 작은 씨가 있어요. 껍질도 얇고 씨도 굉장히 작기 때문에 좀 섬세하게 까주셔야 되는데요. 우선 깃털의 머리를 쏙 잘라서 이렇게 여기를 위에를 살짝 뜯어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씨앗이 나와요. 씨앗 정말 작죠? 어, 너무 이뻐요. 귀엽고. 이렇게 하나하나 씨앗을 다 발굴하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발굴하다가 잘못해서 쏙 날아갔는데 너무 작으니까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밝은 곳에서 하시면 혹시 떨어져도 잘 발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보여드릴 때 이렇게 손바닥 펼쳐서 그 위에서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제 손금 봐주실 분 <laughs> 계신가요? 갑자기 손금이 저도 궁금해요. <laughs> 네, 이렇게 넘어갈게요. 씨 하나하나 이렇게 발굴을 했어요. 발굴한 씨앗은 바로 발아 도전을 할 거고요. 이거를 냉장 보관하거나 시일이 지난 뒤에 하면 처음 채집할 때 바로 발아시켜주는 게 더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저는 바로 발아 도전을 해볼게요. 발아법은 작은 용기에 물을 조금 채우고 씨를 퐁당 빠뜨려서 물퐁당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발아를 시킬 거라서 이렇게 호일로 감싸주면 되고요. 조금 따뜻한 곳에 보관하시면 씨앗이 불어나기 시작해요. 보통 겨울에는 사, 오일 정도 걸리고요. 봄에는 이, 삼 일이면 가능해요. 이렇게 씨앗이 담긴 용기를 호일로 덮고 집안에서 가장 따뜻한 곳에 보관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 오일이 지났어요. 이제 용기에 심어 볼 건데요. 이거는 그 다이소 있죠? 다 있는데 거기에서 파는 소주잔 용기예요. 요걸로 해주시면 좋고요. 저는 이 달군 도라이버 있죠? 도라이버로, 어, 구멍을 내서 이렇게 사용해 볼게요. 너무 크게 뚫으면 물 주면서 흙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요. 약간의 구멍만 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 볼게요. 디리리리리 짜잔! 네, 초록맘이에요. 처음이라서 좀 어색해요. 이해해주세요. 네, 이제 씨앗을, 불린 씨앗을 오픈해 볼 거예요. 불린 씨앗이 얼마나 커졌나 한번 볼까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잔. 어? 어이? 네, 육안으로도 좀 커진 게 보이네요. 이제 잠깐 심어야 되기 때문에 물을 덜어줄게요. 따단, 따단. 여기 아까 구멍 뚫어놓은 씨앗. 오이? 어? 뚜껑에 씨앗이 하나 붙었어요. 잠깐만요. 아, 귀한 씨앗. 어? 잘 들어갔네요. 네, 이제 다시 심어 볼게요. 이 구멍 뚫린 용기에다가 흙을 채워줄 거예요. 씨앗이 여덟 개가 있어서 여덟 개 준비해 볼게요. 네, 이렇게 여덟 개가 준비가 되었어요. 이제 불린 씨앗을 핀셋을 이용하여 하나하나 심어줄 거예요. 씨앗에 심는 깊이는 씨앗 크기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의 깊이로 심어주면 좋아요. 그런, 그러면 발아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요. 디테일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핀셋으로 잡고 쏙 밀어주면 돼요. 그리고 흙으로 살살살살 덮어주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로 흙을 살짝만 제가 위에 조금 더 덮어줬어요. 얇게, 아주 얇게. 씨앗이 워낙에 작기 때문에 위에 굳이 안 덮어주셔도 돼요. 아까 핀셋으로 살살살살 덮었잖아요. 그리고 물을 줘서 씨앗이 자리 잡히게끔 물을 흠뻑 뿌려줄게요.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물을 촉촉 촉촉하게 이렇게 뿌려주세요.
다음에 이제 이 여덟 개의 용기를 담을 수 있는 이런 밀폐 용기, 예, 물을 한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채운 다음에 그 위에다가 아까 심은 우리의 제라 팔총사 있죠? 요거를 담아줄 거예요. 그러면 씨앗이 물에 마르지도 않고 물 공급이 계속 되기 때문에 씨앗 발아에 훨씬 더 도움을 줘요. 이렇게 물 채운 용기를 이제 뚜껑을 닫아서 햇빛이 가장 잘 드는 곳에 보관하시면 돼요. 지금은 겨울이라서 아마 발아 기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발아되면 다음 영상에 또 준비해 볼게요. 과연 여덟 개가 다 발아되는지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라늄 처음 키우시면서 채집도 하고 씨앗 발아하는 법 초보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준비한 거예요. 혹시 제가 다루지 못한 좋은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